안녕하세요. 티비 특강 재테크 법칙의 최영식입니다. 어, 여러분들은 지금 재테크, 자산관리 잘 하고 계십니까? 요즘 저금리, 그리고 어, 은퇴 기간에 좋은 조기 은퇴, 그리고 또 집값의 하락으로 재테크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계시죠? 아마도 여러분들이 재테크 어떻게 할지 많은 분들이 요즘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어, 저희 이 티비 특강을 통해서 전 자산관리사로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저희 실제적인 경험 사례를 통해 돈을 어떻게 관리하고 어떻게 활용하며 또 어떻게 우리가 자산관리를 해야 될지를 실제적 이론이 아닌 실제적인 사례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하나씩 방법을 찾아드리고자 합니다. 아마도 여러분들이 이 방, 강의를 듣는 동안 여러분들의 실제 바로 접목을 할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저희 방송 강의를 듣기 어려우셨던 분들은 RTN 부동산 티비, 경, RTN 부동산 경제티비 홈페이지에서 다시 보기가 언제나 가능하기 때문에 늘 활용하시면 아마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럼 오늘 여러분들의 첫 시간으로 우리는 지금 어떤 재테크가 필요하고 또 왜 재테크가 필요한지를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연령대별 재테크 방정식을 하나씩 알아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아마도 실제 사례를 통해서 한번 접목해 보시면 과연 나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다 길을 찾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 첫 시간 한번 이렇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그 가장 현실적으로 알아야 될 게 좀 있습니다. 우리 우리나라 서민들의 지금 노후 준비는 어떻게 되고 있는지 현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표를 보시면요. 여러분들이 그 아주 어, 평범한 사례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대기업 직장 부장님이신데 저희 실제 고객님이십니다. 이천십일 년도에 저와 상담했던 고객님이신데요. 어, 이천십일 년도에 상담 당시에 대기업 부장님으로서 은퇴를 삼 년, 정년퇴직 삼 년 정도 앞두신 분인데 현재 재산은 이 정도 됩니다. 목동에 있는 이십칠 평 아파트 육억 오천짜리 집 한 채를 가지고 계시고, 금융자산으로서 정기예금 이천만 원, 또 개인연금을 사천만 원도 가지고 있으며 대출은 없는 분이십니다. 자산 현황으로 보면은 아주 건전하죠. 실제 우리나라 직장인들 중에 한 상위 삼 퍼센트 안에 정도 드시는 분 정도로 보여집니다. 대출도 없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은퇴가 삼 년 남았는데 이런 상황을 한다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고민을 할까요? 아마도 어 이제 은퇴를 삼 년 뒤면은 이제 새 소득이 끊게 될 텐데 어떤 생활을 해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하실 겁니다. 실제 저희 고객님은 이런 식으로 이제 자산 현황을 바꾸셨습니다. 어, 현재 집을 이제 백구 제곱미터 전세 아파트로 옮기시고 영등포구 다세대주택 두 세대를 구매함으로써 어, 매매가 일억 칠천, 오천에 오십만 원씩 월세를 받는 이제 부동산을 구하셨는데요. 바로 이렇게 변경하게 된 이 계기는 바로 현금흐름입니다. 저희 현금흐름 표를 보시면 어, 현재 이분의 월 수입 현황은 월 칠백사십만 원, 통장에 세후로 칠백삼십만 원씩 들어오게 되는데요. 세후로 칠백삼십만 원이 한 연봉이 얼마나 될 거라 생각하십니까? 연봉이 한 일억 이천만 원 정도 됩니다. 그런데 지출을 현황을 보시면은 지금 현재 고교 자녀 두 명을 두고 있습니다. 고일 아들 한 명, 고삼 아들 한 명을 두고 있으면서 한 달에 약 한 삼백십만 원을 교육비로 쓰고 계십니다. 그리고 사 인 가족 소비 지출로 삼백오십만 원, 즉 한 달에 육백육십만 원 정도가 소비로 나가고 한 달에 칠백삼십만 원이 소득으로 들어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연봉 일억 이천이면은 대한민국 직장인 상위 삼 퍼센트 안에 들어갑니다. 삼 퍼센트 안에 들어가시는 분이 지금 저축이 지금 전혀 안 되고 있고, 그리고 삼 년 뒤 퇴직인데 앞으로 삼 년 후에 소비 지출은 늘어날까요? 줄어들까요? 당연히 자녀분들이 대학에 들어가고 학자금 지출은 늘어날 여지가 큽니다. 그렇다 한다면은 이분의 현재 자산 현황을 봤을 때 가장 시급한 거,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분의 입장이란다면 또 여러분들 중에 지금 현재 이 상황에 놓여 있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이때 당연히 접근하셔야 될 게 여러분들의 수입 지출, 캐시 플로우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를 반드시 고민에 나서셔야 됩니다. 자, 먼저 이분 같은 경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가장 먼저 한 일은 어, 첫 번째 표를 보시면요. 어, 현재 갖고 있는 부동산의 주거용 자산의 downsizing이었습니다. 현재 갖고 있는 아파트가 지금 자녀들의 교육 학군 문제로 인해 가지고 갖고 있던 아파트였는데요. 이 아파트를 백구 제곱미터 전세로 옮기면서 삼억 오천으로 좀 줄이게 됐고 약 삼억 정도의 여유 자금이 생기는 걸 가지고 이제 캐시 플로우를 만드는 작업을 미리 시작을 하셨는데요. 영등포구 다세대 주택 두 채를 구매를 하면서 삼억 사천 정도가 투자가 됐고 보증금 일억을 빼고 한 달에 월세로서 백만 원 정도 소득을 만들게 됐는데요. 이렇게 되면서 이제 저축을 조금 여유가 생기고 그리고 남는 오천만 원과 현재 갖고 있는 금융자산 합해가지고 약 한 일억 천만 원 정도의 금융자산을 옮기면서 이제 지금부터 삼 년 후의 미래를 대비하게 되신 겁니다. 그리고 그동안 월 소득 지출 관리를 하시다 보면은 많은 분들이 지금 현재 그 소비하고 있는 금액에서 잘 통제가 안 되다 보니 이렇게 새는 돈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 새는 돈을 잘 잡아가지고 이분 같은 경우도 자녀 대학 교육 자금도 준비하고 은퇴도 체계적으로 준비하게 된 사례를 좀 볼 수가 있는데, 이분들과 이런 이제 상황에서 많은 분들이 이런 고민들을 하시죠. 이제 퇴직금이 한 이억 정도 나오고 이제 그러면은 뭘 할까, 어떻게 할까, 그 다음에 이 노후 준비는 어떤 식으로 좀 준비를 할까 많은 생각들을 하시게 되는데, 저희 지금 이런 현실에서 이런 현실들이 또 저는 상당히 우려가 됩니다. 어떤 현실이냐면 지금 우리나라에 보면은 만 오십오 세에 달하는 인구수가 약 한 일 년에 약 팔십만 명 정도가 매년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팔십만 이상씩 계속 나오게 되는데 이때를 바로 일 차 베이비 부머 세대라고 하죠. 이분들이 나오면서 지금 부동산 시장이 주택가격이 하락한다, 이런 부분들도 사실은 영향이 가장 큰 게 이분들이 보통 이제 중대형 아파트 보유하신 분들이 많은데 이 중대형 아파트가 전재산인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럼 이 중대형 아파트 전재산인 이 아파트를 가지고 또 생활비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이 생활비를 만들 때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는데, 그러다 보니 많은 분들이 또 창업을 생각하십니다. 요즘에 경제 상황이 어렵다 보니까 많이 불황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한번 그 창업 박람회 또 은퇴 박람회 같은 데 가보면 사람이 굉장히 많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준비되지 않은 창업자들에게 또 하나 이제 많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데요. 지금 옆에 저희가 이제 기사를 하나 준비한 게 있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매년 백칠만 명의 신규 사업자가 나오게 되는데 이분들 중에서 오십 대 이상이 차지하는 비율이 팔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자영업을 하시면은 자영업자분들이 삼십 대부터 준비해와서 계속적으로 해오신 분들이 있는가 하면, 직장 생활을 하다가 이제 막바지에 다다라서 자영업을 이제 어쩔 수 없이 하게 된 분들, 실제 시장에서 나오면 어떤 경쟁에서 차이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오십 대 신규 창업하신 분들이 폐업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 폐업률이 어느 정도냐면 백만 명이 신규 창업을 하면 그 해에 바로 폐업을 하시는 분들이 팔십육만 명, 즉 한 번 창업을 하면 그래도 이, 삼억씩은 들어가게 되는데 그 이, 삼억씩의 창업 비용을 가지고 은퇴 퇴직금을 가지고 바로 그 해에 도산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도 은퇴가 더욱 힘들어지고 흑빈층으로 가는 확률이 굉장히 커집니다. 이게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사회적 문제인데 재테크가 왜 필요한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지금 현재 여러분들도 이런 준비되지 않은 노후를 맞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라도, 지금 나이가 어리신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그리고 지금 은퇴에 다다르신 분은 현재 재무계획을 조정하는 것만으로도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방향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앞에 보여드린 사례분들 제가 표로 하나씩 말씀드렸지만 앞으로 저희 재테크의 법칙이 나아갈 길이 바로 이런 사례자분들처럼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방법을 찾아갈 것인가를 시리즈로 걸쳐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강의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지금 왜 자영업자들이 문제가 되고 있냐면요. 신설법인들을 보면은 왜 망하는 창업자가 나오느냐. 현재 신설법인 백 업소 중에 이십칠 퍼센트 정도가 적자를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삼십 점 팔 퍼센트가 백만 원 이하의 소득을 벌고 있습니다. 전체 업소에서 어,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이백만 원 이하의 소득을 벌고 있는데 소비는 앞에 어떻습니까? 자녀들의 교육도 안 끝난 상황에서 한 달에 육칠백만 원씩 소비가 나가고 있는데 아마도 여러분들도 이런 상황이 된다 한다면 이런 창업 어, 정말 조심해야겠죠. 여러분들이 자산관리를 지금부터 준비하는 것만으로도 이런 방법을 피해갈 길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은퇴하신 분만 문제가 되느냐? 사실은 은퇴하시는 분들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더 중요한 문제는요. 사실은 우리 사회 초년생부터 재테크는 필요합니다.
실제 삼공사공 세대들을 보면은 과거에 부동산을 어떻게 투자했나요? 이런 식이 아니었을까요? 아파트를 하나 분양을 받아서 이 아파트의 가격이 올라다 보니, 오르다 보니까 이게 나의 재테크가 전부가 되고, 또 이 아파트 가격이 오르면 또 집을 팔고 좀 더 주택을 확장을 하고, 이런 과거의 재테크 방식이 주류를 이뤘습니다. 근데 앞으로도 과연 이렇게 될까요? 향후 오십 대 인구들이 갈수록 늘어나는 이런 상황에서 이 주택을 받아줄 사람이 없는데, 이런 재테크가 통하지 않는데, 이때 잘못된 주택 마련을 했을 때 어떤 미래가 다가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도 이천십 년도에 인천 영종지구에 분양을 받으셨던 분이십니다. 이분은 현, 그 당시에 전세 빌라 다세대주택 팔천만 원의 전세를 살고 있고, 그 다음에 현금 한 일억 이천 정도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하면 좀 재테크를 잘해볼까 해서 과거에 투자 방식이었던, 또 당시에는 이렇게 여러 가지 개발 호재가 있었던 인천 영종지구의 삼십 평대 아파트를 분양받았던 케이스인데요. 이때 가장 문제가 됐던 거는 자금 계획이 정확하게 세워지지 않은 상황에서 일억 칠천 정도의 대출을 예상하면서 분양을 받으셨던 분입니다. 이 당시에는 이분들은 얼마든지 대출이 가능했습니다. 왜? 맞벌이로서 한 달의 세후소득으로 삼십 대 초반인데 약 육백만 원 정도의 소득이 들어오셨던 분들입니다. 그리고 한 달에 소비로 한 이백삼십만 원 정도 소비를 하고 부부 합산해서 삼백칠십만 원 정도 저축을 하셨던 분들인데요. 이 삼백칠십만 원이 모여서 한 일, 이 년 만에, 이 년 만에 현금을 일억 이천 정도 만들다 보니까 자신이 있으니까 이런 투자에 나서게 됐는데, 그런데 이때도 막연하게 이렇게 투자에 나서면 큰일 난다라는 걸 이분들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현 상황을 보실까요? 이천십삼 년도를 보면은 이분들 같은 경우에 지금 이천십삼 년 자산 현황을 보면 삼백칠십만 원씩 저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인천 영종지구 아파트가 이억 구천 분양가였던 게 지금 현재 시세는 이억 이천 정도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대출은 칠천 정도, 그리고 보증금은 칠천 정도를 갖게 되고, 또 집 전세, 자기 본인이 살던 전세값은 어떻게 됐나요? 최근 전세값이 많이 올랐죠. 그러다 보니까 전세값은 일억 천으로 오르게 되고, 어, 그리고 가장 컸던 거는요, 이제 맞벌이 부부였다가 자녀 출산과 동시에 육아 문제가 해결되지 않다 보니 소득이 육백만 원에서 사백삼십만 원으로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소비는 어땠나요? 자녀가 출산하니까 당연히 또 소비는 늘고 사백삼십만 원의 소득에서 삼십, 삼백이십만 원을 소비를 하고, 그 다음에 대출 칠천만 원에 대해서 원리금 상환 금액이 사십오만 오천 원. 이러다 보니까 저축은 육십만 원, 삼백칠십만 원 저축하던 분들이 육십만 원이 되니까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방법, 방법도 막연해집니다. 자산은요, 원래 이억 정도 가지고 계셨던 분들이 매년 삼백칠십만 원 저축했음에도 불구하고 일억 팔천으로 줄게 됐죠. 왜 이런 상황이 벌어졌을까요?
본인들의 향후의 미래에 어떠한 일이 벌어질지, 그리고 외벌이로 전환을 할지, 그 다음에 소득체계는 어떻게 될지 막연한 계획이 없이 그냥 투자로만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앞에서 보여드렸던 은퇴 사례도 마찬가지입니다. 은퇴 사례자분도 자신이 향후에 어떤 소비 패턴이 일어날지 한 달의 소비 지출 계획이 막연하게 들어가지 않고, 재테크라는 건요, 어떠한 상품이 오를 것이다라고 기대하고 투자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자신의 상황을 먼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향후 사 년, 오 년의 미래에 대해서 예측해보고 설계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떤 집을 짓더라도 반드시 건축 도면이 나오고 이 도면에 맞게 집을 지켜야 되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지금 현재 우리나라 재테크를 하시는 분들을 보면 향후 이 상품이 오를 것이다. 그리고 향후 이 부동산이 오를 것이다. 그리고 향후에 이 집이 오를 것이다. 막연한 기대감 갖고만 가는데, 재테크는 여러분들의 생활자금 가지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돈은 어떤 돈인가요? 여러분들의 돈은 집을 사야 될 돈, 그 다음에 은퇴 준비를 해야 될 돈, 우리 아들 대학 자금을 보내야 될 돈, 우리 아들 교육을 시켜야 될 돈, 그 다음에 차를 사야 될 돈, 이런 생활자금입니다. 여러분들은 워렌 버핏처럼 그리고 뭐 유명한 투자자처럼 이 돈을 잃어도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 이 돈은 반드시 가져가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어떤 재테크를 하기 이전에 앞서 가지고 여러분들의 이처럼 계획을 먼저 하나씩 짚어보는 게 중요합니다. 바로 이런 계획들과 그 다음에 여기에 어떤 상품을 활용해야 될지를 이제 앞으로 시간을 두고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저희가 준비해 보도록 해드릴 겁니다. 이처럼 많은 분들이 이제 생활자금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재테크를 이제 해가는데, 우리가 이제 큰 목적을 가지고 본다 한다면 재테크를 할 때 투자의 법칙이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제 보통 보면은 투자 대상을 볼 때 뭘 보시나요? 어떤 수익률, 과거에 앞으로 오를 것이다. 그리고 현재까지 이랬는데 앞으로 이렇게 좋아질 것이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투자할 수 있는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앞에 사례자분들처럼 뭐 부동산이 있고 예금이 있고 채권이 있고 주식이 있고 뭐 다양한 게 있을 겁니다. 근데 어떠한 장단점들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 여러분들 지금 재테크 투자 법칙, 예금, 채권, 주식, 부동산 이 세 개를 제외하고 나머지들이 있을까요? 아마 없으실 겁니다. 그럼 각각의 특징들을 볼까요? 자, 먼저 채권이라는 건 뭡니까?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는 거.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는다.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첫째, 원금이 보장되는 장점, 안정성이 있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뭘까요?
이제 예금 채권 같은 가장 큰 장점은 이 돈을 넣고 언제든지 내가 원할 시기에 찾을 수가 있는 환금성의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 단점은 뭐가 있죠? 최근에 여러분들 우리나라 예금들이 평균 금리가 얼마 정도 됩니까? 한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이 점 팔 퍼센트 사이 정도가 일금융권들에서 발행하는 예금들의 이자율입니다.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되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일억의 자금을 은행에 예치했을 때 얼마 정도를 받을 수 있을까요? 아마 계산하기 어려우시겠죠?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이자 소득세율을 감안을 하면 약 십칠만 칠천 원 정도가 월 소득이 됩니다. 월 소득 일억을 넣었을 때 십칠만 칠천 원 어떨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보통 우리나라 사람들 은퇴했을 때 퇴직금의 비중이 얼마 정도가 되냐면 약 한 이억 정도가 평균 퇴직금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억을 은행에 넣어놨을 때 얼마를 받냐면 삼십오만 원 정도를 받게 됩니다. 그럼 생활이 가능할까요? 자, 국민연금이 현재 은행 직장 생활을 사십 년 정도씩 하신 분들이 국민연금으로 한 달에 한 백이십만 원 정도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백이십만 원에 이 삼십오만 원, 백오십오만 원 정도가 총 노후 자금이 될 텐데 이걸로 생활이 될까요? 안 되죠. 그러니까 어떤 걸 찾게 됩니까? 바로 오늘 여러분들이 방송을 보는 것처럼 올바른 재테크, 좀 더 많은 소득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해서 또 이제 투자라는 걸 나서게 됩니다. 그때 투자에 나설 때 두 가지 형태가 더 있죠. 바로 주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주식 하면 어떻게 생각하죠? 뭐 큰 손해보고 쪽박, 쪽박이라는 얘기 할 정도로 어떻게 이런 걸 좀 피해 보려고 하죠. 손해를 많이 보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주식 큰 장점이 있습니다. 실제 우리나라 주식은요, 천구백팔십삼 년 일월 일일, 일월 사일자로 실제 우리나라 백십사 포인트 코스피 지수로 시작을 했습니다. 어, 백십사 포인트? 이 코스피 백십사 포인트가 의미하는 건 뭘까요? 코스피 지수 백십사 포인트는 이런 겁니다. 우리나라 천구백팔십 년 일월 삼일자로 주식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모든 기업들의 시가총액의 합, 이거를 이제 백이라고 하자라고 약속을 하고 삼 년 뒤인 천구백팔십삼 년 일월 삼일자로 상승률이 백십사 포인트가, 그러니까 약 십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서 백십사 점 삼이 포인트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이천삼십 년, 예를 들면 이천십 년이다. 이천십 년이면 정확히 삼십 년이 흘렀습니다. 삼십 년쯤에 주가가 한 이천 포인트 정도가 됐습니다. 몇 배가 올랐죠? 몇 배가 성장했냐면 팔십 년 백 포인트에서 이천십 년 이천 포인트까지 약 삼십 년간 스무 배 정도가 성장했죠. 그러면 스무 배 정도가 성장하려면 일 년에 몇 프로씩 오르면 스무 배 될까요? 한 백 퍼센트? 백 퍼센트씩 오르면 될까요?
아마 이런 생각들 하시는데 스무 배 하면 되게 큰 것 같죠? 예를 들면은 오천 원 하던 주가가 스무 배냐, 만 원 하던 주가가 이십만 원이 됐으니까 굉장히 큰 상승 같지만 실제 연평균 상승률로 따지면 약 한 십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우리나라 주식시장 상승률이 연평균 십 퍼센트 정도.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은행이나 증권사 이런 데 가보시면은 주식형 펀드 가입할 때 이런 얘기를 많이 드렸을 겁니다. 연평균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가능하니까 이게 가장 우량한 상품입니다. 뭐 틀린 얘기는 아닙니다. 과거의 주식시장을 봤을 때. 그리고 그렇고 이게 또, 또 하나의 장점은 뭐냐면 우리가 우량주나 이런 주식형 펀드나 이런 데 투자하면 돈을 찾고자 하면 언제든지 또 바로 찾을 수가 있죠. 내가 돈을 찾고자 환매를 신청을 하면 정확하게 삼 일 뒤에 내 통장에 돈이 들어오는, 즉 이런 걸 뭐라고 하죠? 환금성이라고 합니다. 환금성이 이게 강한 상품이 이제 또 주식과 예금인데, 반면 단점은 뭘까요? 여러분들도 기억하십니까? 이천십삼, 이천십삼 년, 이천, 이천팔 년 금융위기 기억하십니까? 리먼 브라더스 사태 때 우리나라 주가가, 어, 이천팔 년 초에 대비해서 약 이천팔 년 말에, 어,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그러니까 천 포인트, 이천 포인트 하던 주가가 최대 팔백오십 포인트까지 떨어졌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돈을 천만 원을 넣어놨는데 일 년도 안 된 시기에 한 사백팔십만 원까지 떨어졌다 한다면 어떨까요? 그 상하의 폭이 굉장히 크죠. 즉 단기간의 하락의 가능성, 즉 안정성에서 최대의 단점을 보이는 상품이 또 이 주식형 상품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재테크를 함에 있어가지고요, 특히 은퇴를 맞으신 분들은 절대적으로 주식 비중을 어, 삼십 퍼센트 이상 넘게 가져가시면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은퇴 자금은 여러분들의 바로 목숨과 같은 생활자금이잖아요. 근데 이 목숨과 같은 생활자금을 이렇게 도박성 있는 자산에 또 가져가기에는 또 좀 많은 어려움이 있죠. 그렇다고 해서 또 예금으로만 가면 생활이 안 되고 주식으로만 가져가면 또 위험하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어떤 상품에도요, 좋은 점만 있고 나쁜 점만 있고 이런 상품들은 없습니다. 바로 이런 것들을 잘 버무릴 필요가 있는데요. 또 하나 여러분들이 투자할 거, 여러분들이 많이 선호하는 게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의 전체 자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어디에 들어가 있느냐? 바로 부동산입니다. 부동산도 이 주식과 채권과 부동산 세 가지의 자산 포트폴리오, 이거를 바로 저희가 자산의 황금 배분 비율이라고 해서 이 세 가지를 잘 섞어야 된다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실제 잘 지켜지지가 않죠. 특히 부동산으로 또 재미를 보신 분들은 또 부동산만 또 하는 그런 경향들이 있는데, 부동산의 장점은 뭘까요? 자, 우리나라 지금 현재 부동산 아파트 가격 형상을 보면은 아파트 가격이 현재 천구백팔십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삼십 년을 기준으로 했을 때 평균 상승률이 약 한 육 퍼센트 정도 된다고 봅니다. 그 은행 금리의 한 플러스 이, 삼 퍼센트 정도 이렇게 지금 형성되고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물론 지금 주식 아파트 시장이 또 하락되고 있고 한데 뭐 이거는 시장에 따라 틀리지만 장기간을 보면 이 정도 수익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즉 수익성에서는 주식보다는 좀 떨어지지만 어, 채권보다는 약간 높은 이런 중위험 정도의, 아, 중수익 정도의 수익을 올리고 있고요.
또 하락률은 어떨까요? 안정성 면은 어떨까요? 주식처럼 단기간에 막 이렇게 오십 퍼센트씩 하락하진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보면은 한 일, 이십 퍼센트의 하락률에서 이렇게 시장 평균으로 보면은 하락률이 이렇게 높지는 않은 게 또 사실입니다. 그래서 안정성인 면에서 장점이 조금 있, 그러니까 중간적 장점이 있습니다. 수익은 채권보단 높고 주식보단 약하고, 안정성 면은 어, 주식보단 좋은데 또 예금보다는 원금 보장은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신 거죠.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부분 어떤 걸 좋아하나요? 중간을 참 좋아합니다. 중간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부동산 자산에 또 많은 편중이 돼 있고 한데, 근데 부동산의 최대 단점은 뭐죠? 바로 여기 표에서 보신 것처럼 환금성입니다. 환금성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지금 많이 겪고 계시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특히 뭐 재개발 지역에 투자하신 분들, 다세대주택 갖고 계신 분들, 이 집을 내놓는다 했을 때 잘 안 팔리죠. 특히 지금 현재 가장 문제가 되는 거는 또 중대형 아파트 소유자분들이실 겁니다. 중대형 아파트 소유자분들 지금 현재 이 집을 팔아가지고 어떻게든 내 은퇴 자금을 만드셔야 되는데 이 은퇴 자금이 지금 좀 안 나온다, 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 계실 거라 생각됩니다. 아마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가져가면서 어, 수익성, 안정성, 환금성, 만약에 이 세 가지 자산을 잘 섞어서 운영하신다 한다면 어떨까요? 훨씬 더 좋은 선택 방안이 되시겠죠. 여러분들에게 바로 이렇게 gold ratio, 그러니까 즉 황금 비율을 찾아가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할 텐데요. 어떠세요? 제가 지금 재테크 오늘 처음 소개 시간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앞으로 총 열다섯, 총 이제 많은 시간들이 계속 이제 진행이 될 텐데 이 진행되는 시간 동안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위험을 피할 수 있는지, 항상 또 이렇게 투자를 하다 보면은 신중한 고민과 또 선택의 방법을 찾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어, 이런 방향들을 좀 실제적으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 하고요. 그리고 다음 이 시간, 오늘 이후부터는 이제 실무적으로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상 재테크의 법칙 최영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